양배추 하루 한 접시가 건강을 바꿉니다. 하지만 이것만은 조심하세요. 여러분, 위 건강지킴이 하면 어떤 채소가 떠오르시나요? 맞습니다. 바로 양배추입니다. 그런데 양배추는 그냥 먹는 것보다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효과가 달라진다는 거 아셨나요? 오늘은 양배추가 주는 놀라운 효능과 반드시 알아야 할 주의사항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양배추와 비타민 유 위 건강의 과학적 비밀. 여러분, 양배추가 위 건강의 수호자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의학적으로도 인정받은 양배추 속 특별한 성분 비타민 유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비타민 유는 사실 비타민이 아니라 에스메틸메티오닌이라는 물질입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미국의 가네첸 박사가 위궤양 환자에게 양배추즙을 먹였더니 평균 십 일 만에 궤양이 빠르게 회복되는 결과가 나왔죠. 그 이후로 천연 위궤양 치료제라는 별명을 얻게 됐습니다. 비타민 유는 위 점막 세포의 재생을 촉진하고 점액 분비를 늘려서 위산이 직접 점막을 공격하지 못하게 방어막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속쓰림, 역류성 식도염, 만성 위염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실제 임상 연구에서도 양배추즙을 매일 일 리터 정도 마신 환자들이 회복 속도가 약물 치료보다 세 배에서 네 배 빨랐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양배추에는 비타민 유뿐 아니라 글루타민, 비타민 씨, 폴리페놀이 풍부합니다. 글루타민은 위와 장세포 재생에 꼭 필요한 아미노산이고 비타민 씨와 폴리페놀은 활성산소를 줄여 위암 위험을 낮춰줍니다. 비타민 유는 열에 약하므로 생으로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소화가 약하신 분들은 살짝 데치거나 찌는 것도 괜찮습니다. 하루 백 그램에서 백오십 그램 정도 꾸준히 섭취하면 좋습니다. 암 예방의 숨은 강자 양배추. 여러분, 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채소하면 브로콜리, 시금치만 떠오르시죠? 그런데 의외로 우리가 흔히 먹는 양배추가 암 예방의 숨은 강자라는 사실 아셨나요? 양배추에는 글루코시놀레이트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에 들어오면 효소에 의해 이소티오시아네이트라는 물질로 바뀌는데요. 이 물질이 바로 발암물질을 해독하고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주인공입니다. 특히 위암, 대장암, 폐암 예방에 효과가 있다는 연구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세계암연구기금 더블유씨알에프 보고서에 따르면 양배추와 같은 십자화과 채소를 자주 먹는 사람은 위암 발생 위험이 최대 삼십 퍼센트 낮아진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글루코시놀레이트에서 생성된 이소티오시아네이트는 체내에서 발암물질의 대사 경로를 바꿔 독성을 줄이고 암세포의 디엔에이 손상을 막아줍니다. 또한 암세포의 증식을 늦추고 세포 자멸사 아포토시스를 유도하는 기능도 있죠. 우리나라처럼 짠 음식, 가공육, 흡연으로 위암 위험이 높은 환경에서는 이런 해독 기능이 특히 중요합니다. 양배추를 꾸준히 먹으면 이런 생활 속 발암물질의 영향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만 글루코시놀레이트는 열에 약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생으로 먹거나 살짝 데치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백 그램 정도면 충분하고 김치처럼 절이거나 샐러드로 드셔도 좋습니다. 혈관과 면역까지 지키는 채소, 양배추. 여러분, 양배추가 위 건강뿐 아니라 혈관과 면역까지 지켜주는 슈퍼푸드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양배추에는 비타민씨, 비타민 K, 그리고 칼륨이 풍부합니다. 비타민씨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해 면역력을 높이고 노화를 늦춰줍니다. 또한 백혈구의 기능을 활성화해 바이러스나 세균에 대한 방어력을 강화하죠. 칼륨은 나트륨을 배출해 혈압을 안정시키고 혈관 벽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줍니다. 이는 고혈압, 뇌졸중, 심근경색 같은 심혈관 질환 예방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K는 혈액 응고를 조절하고 칼슘 대사를 도와 뼈 건강에도 이롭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골다공증 위험이 높아지는데 양배추를 자주 먹으면 뼈를 단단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양배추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운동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합니다. 장 건강이 좋아지면 면역세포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존재하는 장내 환경이 개선돼 면역력 전체가 강화되는 효과도 있습니다. 면역력, 혈관 건강, 그리고 장까지 이 모든 걸 지켜주는 채소, 바로 양배추입니다. 오늘 식탁에 양배추를 올려 속도 편하고 혈관도 튼튼하게 챙겨보세요. 양배추 이렇게 먹어야 안전합니다. 양배추 몸에 참 좋은 채소죠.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음식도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잘못 먹으면 건강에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첫째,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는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양배추에는 고이트로젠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요오드 흡수를 방해해 갑상선 호르몬 합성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생으로 먹기보다 데치거나 쪄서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열을 가하면 고이트로젠이 대부분 파괴됩니다. 둘째, 양배추를 생으로 많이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고 가스가 찰 수 있습니다. 양배추 속 식이섬유와 라피노스라는 올리고당이 장에서 발효되면서 가스를 만들기 때문이죠. 위장이 약한 분들은 꼭 익혀서 드세요. 셋째, 혈액 응고 억제제 예와파린을 복용 중이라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양배추의 풍부한 비타민 K가 약물 작용을 방해해 혈액 응고 수치를 변동시킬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반드시 섭취량을 일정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양배추는 식이섬유가 많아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으면 설사나 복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성인의 하루 권장 섭취량은 약 백 그램에서 백오십 그램, 즉 주먹 두 개 정도입니다.
양배추 잘만 먹으면 위, 혈관, 면역 모두 챙길 수 있는 슈퍼푸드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린 주의사항 꼭 기억하세요. 건강은 많이보다 올바르게 먹는 데서 시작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